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육신령님과 소신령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그 무속인 분들, 뭐 저도 맨 처음에 신굿 내림을 받고 신선생님한테 육신령님, 소신령님, 육당 소당이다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저는 그게 무슨 소린지 좀 이해가 잘 되지 않아서 좀 많이 어려웠던 부분이 상당히 많아요. 그러니까 세월이 지나서 이거를 제대로 설명해 주시는 분이 있다면 좀 빨리 알아들었을 텐데, 선생님한테 제가 이거를 <laughs> 물어보니까 그냥 육당 소당이다 하니 뭐 육당인지 뭔 당인지 알 수가 있어야죠. 그래서 제가 요거를 조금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. 그 육당이라는 것은, 육신령님은 몸을 갖고 태어나서 신격화됐다 해서 육신령님이고, 소신령님은 눈에 보이지 않는 신령님, 그런 예를 들어서 천신, 지신, 사회용신, 이 몸에 보이지 않는 신들을 소신령님이라고 합니다. 그 대체적으로 이 육신령님에 소속된 분들은 뭐 예를 들어서 우리네 얘기하는 장군님, 별상님, 더 나가서 좀 우리 석가모니도 육신을 갖고 태어났다 해서 부처님이 됐다시피 이 육신령님 쪽으로 많이 이게 해당 사항이 되고요. 또 더 나아가서는 저희네들이 뭐 이건 외람되지만 뭐 하나님은 몸을 갖고 태어나지 않았고, 예를 들어서 예수님은 몸을 갖고 태어났다 해서 육신과 소신 이렇게 구분을 하신다고 보시면 되고요. 더 나아가서 우리네 이 육신령님, 소신령님을 나눴다면 항상 우리네 제상을 차릴 때 뭐 굿상을 차린다거나 내 법당에서 이 상을 차려야 되는데 그냥 막 이것저것 올리게 되면 이게 육당에다 올려야 될지 소당에 올려야 될지 뭐 모를 때가 상당히 많다는 생각을 합니다. 그러면 이 소신령님들이 주로 음식을 차릴 때는요, 소신령님 쪽에는 항상 신떡, 예를 들어서 어, 백시루라든지 이런 말, 예를 들어서 콩시루, 더 나아가서 가래떡, 뭐 무지개떡 이런 쪽이 소신령님 쪽으로 올라가는 떡이고요. 이 육신령님 떡은 예, 팥떡이라고 하죠. 우리 시루떡. 옛날에 뭐 고사를 지낼 때 그냥 팥떡이라고 하고, 조상님들한테 올리는 떡은 깊이팥시루라고 해서 깊이떡을 많이 올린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육당, 소당, 조상님 상을 이 굿상을 차릴 때도 일직선상에서 같이 이렇게 차리는 분이 있는가 하면, 어느 분들은 어, 조상님 상을 아래로 따로 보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리라고 저는 봐요. 그래서 저는 이 육신령님, 소신령님이 너무 처음에 신내림을 받고도 너무 생소해서 좀 궁금했던 게 상당히 많았지만 뭐 어디 가서 자문을 구해도 뭐 속 시원하게 얘기해 주는 분들이 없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동영상으로 또 육신령님과 소신령님에 대해서 이 차이점을 두었고요. 더 나아가서 저희네들이 이제 제사를 지낼 때도 홍동백서, 어동육서라고 해서 예, 동쪽과 서쪽으로 갈려서 제사상을 보시면 되는데, 빨간색은 동쪽, 하얀색은 서쪽. 그 다음에 이 물에서 나는 생선류라든지 이런 쪽은 동쪽이고요. 더 나아가서 이 육류, 예를 들어서 육전이라고 하죠. 이런 건 서쪽으로 많이 두더라고요. 이게 정해진 이게 법입니다. 그래서 굿상이나 또 더 나아가서 굿상 차림도 했고, 그 다음에 제사상도 볼 줄 알고, 근데 정작 내 법당에는 어느 쪽에 이 시루를 올려야 되는지, 무슨 떡을 올려야 되는지, 뭐 어느 정도 궁금할 때도 많아요. 그냥 이 떡을 올리고 저 떡을 올린다고 해서 다 되는 게 아니거든요. 예를 들어서 소신령님, 가래떡을 뽑으면 소신령 쪽에, 소신령님 쪽에 우리가 올립니다. 그러나 이 소신령님 떡을 우리 육신령님한테 갖다 올려놓으면 과연 육신령님들이 이 떡을 드실 수 있을까요? 그렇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맞게끔 항상 음식도 맞게끔 올려야지. 예를 들어서 우리네 항상 하는 소리가 비린 것도 마다시고 느린 것도 금하신다. 이거 소실, 이거 소신령, 육신 없는 하늘의 신입니다. 그래서 비린 걸 싫어한다. 여기다 고기 올려놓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 격식을 어느 정도는 좀 알으셔야 될 것 같고요. 내 법당, 그러니까 이 보는 관점에서 내가 소신령님 쪽, 그러니까 우리네가 얘기하는 불사님, 칠성님, 성관, 뭐 이런 분들을 한쪽으로 이렇게 모셨다면 그쪽 방향에 이 소신령님 음식, 삼색나물이라든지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걸 올리시면 되고요. 육신령님 모신, 이 전환에도 육신령님을 모신 분들이 또 이쪽으로 모셨다. 그러면 이쪽에는 팥떡이라든지 깊이팥떡이라든지 뭐 저희네 약식이라든지 이런 걸 많이 올린다고 보시면 되는데, 특히 이쪽에는 육전이라든지 어전이라든지 이런 걸 많이 올리시면 되는데, 이게 뒤죽박죽 돼서 이쪽에 육전 넣고 이쪽에도 육전 넣고 뭐 예를 들어서 양쪽에다 다 놓게 된다면 이게 조금 문제가 일어날 수도 있다고 저는 보는데, 뭐 음식이 다 올라가면 다 정성 아닙니까? 라고 해도 저희네들도 맞게끔 이 상차림을 해야 그래도 신령님도 잘 받고 또 저도 좋은 음식을 이렇게 올려서 정성을 들이니까 상당히 기분이 좋고 저는 그렇다고 생각을 하는데, 내가 아는 만큼 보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특히 이 사람의 몸을 구성을 하는 건 삼혼칠백이라고 합니다. 그럼 이 삼혼이란 그냥 뭐 어려운 말을 쓰면 상당히 복잡하거든요. 그러나 그냥 간단하게 사람을 이루는 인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예를 들어서 감정, 내가 슬펐고 화나고 기쁘고 즐겁고 절망스럽고 이 모든 것이 삼혼으로 이루어졌고요. 또 하나 칠백이라는 것은 뭐냐면 사람을 형성하는 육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 육체란 뭐 오장육부서부터 뭐든지 다 있잖아요. 그럼 저희는 굿을 갔을 때 삼혼 칠백, 그래서 특히 이 사람을 이렇게 했을 때 육신을 얘기를 하다 보니까 사람이 돌아갔을 때 혼백 불러서 초혼을 한다고 합니다. 그 이 초혼이라는 건 또 뭐냐면 이 혼이 제일 그 삼혼 중에서도 제일 먼저 나가는 혼신을 불러들이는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옛날 분들이 지금은 뭐 예를 들어서 많이 개화가 돼서 바로 화장을 해서 뭐 우리네도 화장을 바로바로 모시는데 옛날 분들은 삼, 칠 일 뭐 이렇게 오래오래 모시는 분도 많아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갑자기 며칠 만에 다시 살아나신 분도 계시고 그러다 보니까 옛날에는 이 혼백을 불리는 거를 많이 저희네들을 불러서 일을 했다고 저는 보고요. 우리네들이 이 삼혼 칠백, 저도 사실은 이 삼혼 칠백이라는 거를 잘 몰랐습니다. 근데 이 사람이 돌아가실 때, 혼이 나갈 때는요, 눈, 코, 입, 귀 이쪽으로 이 발로 해서 이 혼신이 나간다고 합니다. 그래서 옛날에는 뭐 가시문을 만들어라, 뭐 사제님 밥을 만들어라, 뭐 아직까지 시골에 가면 사제님 상은 대문 밖에 늘 처맘리 끝에 가시문을 세우고 그렇게 아직까지 하는 분들도 상당히 많은데, 오늘은 제가 그냥 육신령님과 소신령님의 차이, 또 하나는 상차림도 맞게끔, 예를 들어서 여기는 이 음식이 정확하게 올라가야 되니까 이거 뒤죽박죽 그냥 아 대충대충이라기보다는 내가 알면서 상차림도 이 신령님은 이, 이, 이 음식을 바쳐야 되고 이 신령님들은 이 신령님대로 바쳐야 되고 그걸 정확히 알면서 내가 알면서 정확하게 하다 보면 어느 순간서부터는 왜 우리네들이 정확하게 많은 게 보이리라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뭐 짧은 시 짧지만 뭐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.
저도 모르는 용어가 우리 무속에 들어와서 너무너무 많이 많습니다. 혹시 진오귀 네, 초도제라 해서 이런 데 가면 옥로라든지 섬섬옥숨이라든지 소적삼이라든지 뭐, 어, 섬섬옥수라든지 이런 말들이 너무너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저도 맨 처음에는 <laughs> 이 말이 무슨 말인지 너무너무 몰랐는데 연차가 너무 많이 가다 보니까 지금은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 벌써 잘 네, 알아듣습니다. 그러니까 내가 아는 만큼 상대방이 얘기했을 때도 이만큼이 들리는데 내가 모르고 있다면 상대방이 무슨 말을 해도 어 그런가 보다, 어 그런가 보다 이렇게 넘어가는 경우가 많은데, 지금서부터는 하나하나 하나를 정확하게 알고 짚고 넘어가고, 또 앞으로는 우리 제자님들도 아 이렇게 상차림은 아 맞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지 음, 이 동영상으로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. 다음번에는 또 다른 동영상으로 제가 올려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